하나님 말씀 요한일서 이 장 이십팔 절에서 삼 장 십 절 말씀입니다. 자녀들아, 이제 그의 안에 거하라. 이는 주께서 나타내신 바 되면 그가 강림하실 때에 우리로 담대함을 얻어 그 앞에서 부끄럽지 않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그가 의로우신 줄을 알면 의를 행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줄을 알리라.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하셨는가. 우리가 그러하도다. 그러므로 세상이 우리를 알지 못함은 그를 알지 못함이라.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장래에 어떻게 될지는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나 그가 나타나시면 우리가 그와 같을 줄을 아는 것은 그의 참모습 그대로 볼 것이기 때문이니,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느니라. 죄를 짓는 자마다 불법을 행하나니 죄는 불법이라. 그가 우리 죄를 없애려고 나타나신 것을 너희가 아나니 그에게는 죄가 없느니라. 그 안에 거하는 자마다 범죄하지 아니하나니 범죄하는 자마다 그를 보지 못하였고 그를 알지도 못하였느니라. 자녀들아, 아무도 너희를 미혹하지 못하게 하라. 의를 행하는 자는 그의 의로우심과 같이 의롭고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아니하나니 이는 하나님의 씨가 그 속에 거함이요 그도 범죄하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났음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들과 마귀의 자녀들이 드러나나니 무릇 의를 행하지 아니하는 자나 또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사도 요한이 소아시아의 교회들에 대해서 보낸 이 편지 속에서 영지주의 사상이 교회를 위협하고 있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들은 성도들을 미혹하는 적그리스도이고 또한 예수님께서 육체를 입고 오신 것을 부인하고 있는 자들이었습니다. 하늘 아버지께서 계시하시는 역사적 계시자를 부인함으로써 곧 누구를 부인하는 것이냐? 아버지 하나님을 또한 부인하는 자들이었던 겁니다.
이들이 하나님을 안다라고 하는 영지가 이제 자기들이 소유했다고 하고 또 자기들은 빛 가운데 있다고 주장하였지만, 그러나 그들은 죄를 짓고 어둠 가운데 행하고 결국 오늘 말씀처럼 그들은 마귀에 속한 자들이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그들만의 차별적인 어떤 위치에 있다고 생각하면서 형제나 이웃을 사랑하지 않는 그러한 자들이었던 것입니다. 이 때문에 오늘 사도 요한은 성도들에게 영생이 있다는 사실을 깨우치고 또한 우리가 영생을 누리는 자들로서 그들 곧 예수님이 이제 육체로 오심을 부인하는 이 영지주의자들에 대하여 미혹을 피하고 믿음 가운데서 진리를 따를 것을 권고하는 것이죠. 진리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곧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진리이시고 그 진리이신 주님을 사모하고 주님 안에 거하는 자가 진리를 누리는 자가 되는 줄 믿습니다. 이 진리는 땅에 속한 것이 아닙니다. 만물에 속한 것도 아닙니다. 또한 헬라 철학자들이 주장하는 것처럼 이 명제로서 어떤 선언되어지는 이론적인 것도 또한 아닙니다. 진리는 하늘과 만물 위에서 오신 존재이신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입니다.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자유케 되는 것처럼 진리로 우리를 자유케 하신다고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에도 말씀해주고 있죠. 또한 팔 장 삼십육 절에서도 그러므로 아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로우리라. 곧 진리는 예수님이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주님 안에서 이제 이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본체 형상으로 오신 우리 주님을 이 땅에서 믿고 또한 그 안에 계신 영원한 생명이 믿는 자들인 우리에게 주어졌음을 감사하며 주님 안에 거하는 믿음의 권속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진리인 영생은 주님 안에서 이제 기름 부음, 이 주님께로부터 기름 부음을 받을 때 또한 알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요한일서 이 장 이십 절에 말씀합니다. 너희는 거룩하신 자에게서 기름 부음을 받고 진리를 아느니라. 할렐루야. 우리가 주님을 알고 주로 말미암아 주신 그 진리가 어떻게 우리에게 주어졌습니까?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따라서 우리가 믿을 때에 우리를 예전 가운데 택하시고 또 부르시고 그 부르신 자들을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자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시는 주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진리를, 예수를 알게 해 주신 줄 믿습니다. 그렇기에 이 진리는 곧 아들 안에 생명, 영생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예수님 뭐라 하셨습니까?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아들을 시인하고 아버지를 인정하는 것이 곧 예수님 그리고 하나님을 아는 것이고 아들 안에 거하며 아버지 안에 거하는 삶이라고 말할 수 있다는 것이죠. 아들 안에 거하는 삶은 곧 아버지 안에서 온전함을 이루는 길입니다. 창세전 아버지 하나님께서 아들을 사랑하셔서 그에게 주신 또한 영광을 볼 수 있게 되는 길은 진리를 아는 것이요 예수를 믿는 길인 줄 믿습니다. 그렇기에 주님의 은혜 아래 거하여 주를 말, 주로 말미암아 기쁨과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돌리며 살아갈 수 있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 안에서 이러한 이 진리로 말미암는 예수 안에서 영생을 가진 자는 그래서 소망이 있기에 주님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기를 힘쓰게 되는 것이죠. 믿음 안에서 예수님을 믿고 속죄의 은혜를 입어본 사람은 그 속죄의 은혜를 따라 정결하고 거룩하게 사는 삶을 추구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그들은 죄를 짓지 않는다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죄를 짓는 자마다 곧 무엇을 행하는 자다라고 말합니까? 불법을 행하는 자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곧 그들이 영지주의자들, 거짓 교사들을 지칭하고 있는 것이죠. 죄가 없다고 주장하지만 실제로는 죄인이며 불법을 행하는 자일 뿐만 아니라 그들은 마귀에게 속한 자였던 것이죠. 곧 죄인인 것입니다. 아직 그들이 자기들은 죄가 없다 하지만 환상 가운데 불법에 떨어진 어리석은 인생들임을 지칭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성도들은 죄 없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알므로 또한 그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속죄의 은혜의 보배로운 피로 정결케 되고 죄를 제거하신 그 은혜로 살아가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렇기에 예수를 시인하는 자마다 하나님께로 난 자요 예수님께 속한 자인 줄 믿습니다. 주님 안에서 우리가 주를 믿고 주님을 따르고 믿음으로 살아갈 때에 그래서 죄를 멀리하게 되고 자기를 정결케 하기 위하여 힘쓰게 된다는 것이죠. 왜? 나의 소속이 분명하고 확실하게 누구에게 속했기 때문에 하나님 아버지께 속한 자임을 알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실제적으로 이 죄가 무엇을 말하느냐? 요한일서를 통해서 이야기하는 아주 중요한 죄는 형제를 사랑하지 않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이 모든 율법의 가장 중요한 율법이 무엇인가? 또 황금률이라고 하신 그 말씀의 가르침의 계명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렇기에 영생의 삶은 하나님과의 사귐 가운데 주님 안에서 죄를 짓지 않는 삶, 곧 적극적으로 형제를 사랑하는 삶이라고 말할 수 있다는 것이죠. 오늘 하루를 보낼 때 우리가 하나님께 속한 자라면 이제 주님 안에서 불법을 행하는 길에서 벗어나 주님 앞에 자기를 깨끗게 하는 일에 힘쓰며 또한 형제를 사랑하는 데에 더 충성하여 하나님 앞에 칭찬받고 인정받는 영생의 삶으로 오늘도 하나님의 주신 영광을 누리는 복된 한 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 안에 성령이 계시면 성령께서 나를 항상 그 선한 마음, 깨끗한 마음, 정결한 마음으로 이끌어 인도하여 주시고 의로운 삶을 통하여 형제를 사랑함으로써 우리가 교회 공동체로, 교회 그리스도의 몸이신 교회로 말미암아 하나 되게 하시고 온전케 하심을 또한 맛보아 알게 해 주실 줄 믿습니다. 주님의 평강이 오늘 하루를 보낼 때에도 형제를 사랑함으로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속한 자들이요 또한 죄를 멀리하며 주님의 거룩하심과 깨끗하심을 따라 우리도 주님 안에서 하나님께 속한 믿음으로 영생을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지켜 형제를 사랑하는 데 힘쓰게 하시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주님 앞에 정직하고 의롭게 믿음으로써 오늘 하루도 승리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바라고 원하옵기는 참 어려운 시기를 지날 때에 주님 우리로 안심하라 하신 주의 말씀을 붙들고 믿음으로 바라보게 하시고 간구하며 기도하는 것마다 주님 들으시고 역사하여 주시사 오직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의로운 해를 비추시고 주께서 치료하는 광선을 발하여 고쳐 주옵소서. 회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 의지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